하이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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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요. 오늘은 생일 파티를 할 거예요. 여러분 혹시 생일이 몇 일이에요? 몇 월 몇 일? 거기 있는 사람 친구 몇 월이 몇 월이죠?
저 7월이요.
7월! 몇 일?
13일.
7월 13일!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저기요. 어디로 날아가셨나요? 저 사람은 얘가 하고 떨었어요. 이렇게. 여러분 2월인 친구들 있죠? 생일 축하해요! 곧 있으면 저는 2월 16일이에요. 생일 파티, 생일 파티, 얼쑤 생일 파티. 저는 잘, 너무 차가워. 아, 못 보겠어. 못 보겠다. 이원장 갑니다. 축하합니다. 생일을 축하합니다. 얘는 왜 안 떨어질까요? 다른 애들이 다 떨어졌는데. 축하합니다. 떨어주세요. 제발 떨어주세요. 몰라. 떨어지게 해야겠어. 헛, 됐다. 헛! 잘 가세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